네, 안녕하세요. 나홀로 개발자를 위한 안드로이드 프로그래밍의 모든 것. 예, 이번에는 이십 장 콘텐트 프로바이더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장에서는 이제 콘텐트 프로바이더의 개요, 사용법, 그리고 작성법, 예제를 통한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콘텐트 프로바이더라는 이제 개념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콘텐트 프로바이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음, 일반적으로 어떻게 보면 많이 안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사용하게 되시면 굉장히 유연하고 되게 견고한 robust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되게 많이 사용되는 이제 안드로이드 이제 사 대 주요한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콘텐트 프로바이더는 이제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를 외부로 공개하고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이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A 애플리케이션이랑 B 애플리케이션이 있다고 했을 때 이제 B 애플리케이션 쪽에서 A 애플리케이션에 있는 데이터들을 사용하고 싶을 때 콘텐트 프로바이더가 이미 A 애플리케이션 안에 작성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B 애플리케이션에서는 content resolver라는 객체를 사용해서요. 그 유알아이만 알, 안, 알고 있다면 이제 접근을 해서 A 애플리케이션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들을 조회하고 수정, 권한이 주어진다면 수정하고 삭제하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뭐 흔히 저희가 생각하는 이걸 가장 파워풀하게 자주 사용하는 거는 뭐 구글 캘린더나 뭐 이메일 뭐 그런 앱들이 있겠죠. 네. 음, 에스엠에스도 그 중에 하나일 거고요. 네. 여기서 이제 유알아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유알아이는 유알엘보다 이제 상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떤 자료가 있는 식별자라고 보시는데요. 이 유알아이는 이제 content 뭐 땡땡 슬래시 슬래시에서 이제 주소로 찾아가서 이제 그 자료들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이 자료를 가져오는 것 중에 프로토콜을 이제 일반적으로 content나 뭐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지 않고 웹에서만 가져오는 것을 이제 유알엘이라고 하는 거죠. 네. 유알아이는 이제 상위의 개념으로 이제 꼭 웹만 아니라 로컬에서 가져오는 경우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한번 네, 예, 실습한 예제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실습한 예제는 저희 책 오백이십사 페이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콘텐트 프로바이더 예제라고 해서 네, 사용자 프로바이더 예제를 넣었습니다. 네, listview 에 어떤 단어를 넣고 빼고 하는 거죠. 네. 그리고 listview 는 이미 만들어진 user dictionary라고 하는 다른 앱에 이제 다른 애플리케이션에 이제 content provider를 사용해서 content resolver로 resolver로 그 데이터를 넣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네, 우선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제 안드로이드 manifest에서 이렇게 권한을 넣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네, 권한을 안드로이드 permission read user dictionary라는 permission을 넣고요. 저희가 이제 사용하기도 쓰기도 하기 때문에 write permission도 같이 넣었죠. 네. 넣으셨다면 이제 그 뒤에 activity에 이제 화면 레이아웃을 구성해 줍니다. 네. 현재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text view인 기본 text view 밑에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edit text를 놨고요. 그 밑에 이제 버튼 세 개를 위치하고 각각의 버튼을 insert 그리고 update, delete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는 것과 같이 onClick 부분에 이렇게 user 모든 이 버튼에 이 현재 지금 위치시켜 놓은 세 개의 버튼 onClick이라는 property에다가 user dic underbar click이라고 하는 method 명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omposite 항목에서 list view를 드래그해서 현재 위치에 위치해 놨습니다. 네, 이것으로 레이아웃 잡는 건 마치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listview 안에 들어간 row에 대한 엑스엠엘을 정해야 되는데요. 저는 현재 이렇게 가장 기 심플한 타이틀과 아이디, 뭐 타이틀과 아이디를 보여줄 수 있는 text view 두 개를 설정해 놨습니다. text view는 tv underbar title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이백 디아이피의 이제 넓이를 가지는 text view고요. 네, id 같은 경우는 tv underbar id라고 하는 id를 가지면서 넓이는 백 디피를 가지게 됩니다. 네. 실제 이제 코딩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현재 저희가 화면에 이렇게 edit text, 버튼, listview 있는 것과 같이 변수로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 edit text를 클래스 변수로 선언을 했고요. listview를 계속 사용, 사용하기 위해서 listview 역시 이제 listview 엘브이라는 이름으로 클래스 변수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들이 이제 들어갔을 때 이 id 값이 되는 dictionary id 값을 클래스 변수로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onCreate에서 onCreate에서 이제 set content view를 이제 이렇게 해주고요. init이라는 method를 호출을 해서요. init이라는 method 안에서 이렇게 list view를 inflating 시켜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edit text를 inflating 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list view를 클릭했을 때 그 선택된 list view의 그 텍스트 값과 id가 저희가 이미 클래스 변수로 선언한 word name이라고 하는 edit text의 set text가 되도록 하였고요. 그 다음에 현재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이제 이 dic, dic id라는 곳에다가 이제 이렇게 idtb 점 getText to string에서 이 long 값에 id 값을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setList를 호출해서요. setList를 호출했습니다. setList라는 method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책에서는 이제 setListView라고 했는데요. 제가 view자를 빼먹었네요. 네. setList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제 이 getUserData에 해서요. content resolver로 query해온 데이터의 결과값을 화면에 이제 뿌려주는 setList가 되겠고요.
보게 되시면은 get user dict data라고 해서 get user dict data method를 보시면 string 배열로 m projection이라고 해놨습니다. 네. 저희 책은 오백이십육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거기 get user dict data라고 해서 string 배열의 m projection에서 현재 저희가 select all column명들이 있습니다. user data, user dictionary의 word의 id, word 그리고 locale을 select 했는데요. 음, 막상 구성해 놓고 보니까 이제 locale은 제가 화면에 뿌려주진 않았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원래는 예제에서 만들 때 이제 사용해 보려고 했었는데 굳이 삭제됐던 요 selection clause, 그 다음에 selection argument가 있습니다. 이 해당하는 내용은 현재 이렇게 null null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은 where 조건에 query의 where 조건으로 해서 user dictionary의 word가 어떤 것이면은 어떤 것들만 조회해라 라고 해서 에이비씨를 조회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ntent resolver에 query를 하셔서 유알아이를 word의 content 유알아이를 주시고 m projection을 넣으시면은 조건 없이, where 조건 없이 현재 이 content 유알아이에 해당하는 모든 이 projection에 있는 column들이 조회되게 됩니다. 네. 조회하고 나시면 이 결과값이 m 커서로 떨어지는데요. 현재 이제 m 커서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만약에 null이 아니면 while을 돌면서 계속해서 id word locale을 이렇게 set하게 해놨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log 점 i라고 하셔서 네, 어떤 값이 들어오는지 찍어 보려고 했겠죠. 네. 네, 로그에 word를 마찬가지로 찍고요. 로그에 locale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결과적으로는 이제 return하는 이 m 커서의 값이 이제 set list에서 가져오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열의 column, 그다음 필드 해당하는 저 커서 값을 해서 이제 simple cursor adapter를 사용합니다. 네. 저 get application context에 어, 책에서는 엘브이 점 get, 책에서는 저희 오백이십육 페이지에서는 제가 엘브이 점 get context를 사용했는데 그렇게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get application context에 레이아웃에 이제 row를 입력하고요. 커서 넣고 column들, 필드를 화면에 보여줄 필드를 설정하고 list view에 이제 어댑터를 set adapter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저희가 이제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버튼 세 개가 있어서 버튼 세 개에 대한 이제 onClick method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전에 이제 레이아웃 잡을 때 이렇게 user underbar did click이라는 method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엑스엠엘에서 이제 onClick에 onClick property에 내 method를 설정하셔서 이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public void user did click 하셔서 이제 인자로는 view, view 인자를 받는 걸로 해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아까 이렇게 onClick에 user did click을 설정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버튼이 눌릴 때 저 세, 저 onClick에 해당하는 method를 설, method 명을 입력한 이 객체들이 클릭이 될 때마다 이 해당하는 method가 call돼서요. 호출돼서 그 눌러진 객체가 이렇게 view 객체로 변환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는 이제 view 객체의 아이디와 r 점 아이디 insert에서 저 insert 버튼 아이디를 비교해서 만약에 동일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insert 버튼이 눌려진 것으로 판단해서 어, 다른 이제 insert를 처리할 수 있는 insert dict data라는 method를 호출하고요. 만약에 v 점 getId가 이제 delete를 호출하게 된다면 삭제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delete dict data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update라는 버튼을 호출하게 되시면요. 이렇게 update dict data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게 됩니다. 물론 인자는 이제 edit text에 toString을 인자로 넘겨줍니다. 그렇게 하신 후에 이 dic 아이디와 그 다음에 edit text의 string을 이렇게 empty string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주시고요. 다시 set list view를 호출하셔서 네, set list view를 호출을 하셔서 이미 삭제, 업데이트, insert가 된 그 결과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화면을 갱신해 주시게 됩니다. 네. 음, 그렇게 된다면 이제 남은 거는 저희가 이제 insert, update, delete method에 대한 작업이 남았는데요. 한번 insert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insert라고 하시면 이렇게 content value 객체를 만드셔서 그 새로운 value에다 이렇게 put을 해주시면 됩니다. put을 해주실 때 한번 보실까요? put을 하시면은 이렇게 키가 되는 string 값과 value가 되는 string 값이 있습니다. 네. 키는 결국에 이제 어떤 column에다 넣을 거냐라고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해하시면 되고, 그 뒤에 있는 이제 string 값들이 이렇게 입력돼서 그 디, 해당하는 앱의 디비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인자로 str word 하나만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word에만 이제 변수를 넣게 되고요. 이렇게 locale에는 이엔유에스라는 locale을 넣고요. 사실 저희가 제가 이제 케이오케이알을 넣을까 하다가 그냥 이엔유에스로 넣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frequency는 넣어봤는데 이게 일부터 이백오십까지 이제 값인데 중간값 정도인 백 정도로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ontent resolver라고 하는 객체를 객체에 insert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insert를 호출하실 때는 이렇게 유알아이와 content values 객체를 이렇게 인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그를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현재 책 오백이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이 insert data라는 곳에 제가 원래는 디버깅을 했던 코드가 이렇게 실수로 이렇게 됐습니다. 네, 정오표에 등록하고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업데이트 내용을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content values라는 객체를 생성하고 content values에 이제 어떤 column에 어떤 값을 어떤 column이라고 한다면 이제 word 값에 str word를 업데이트 하겠다라는 걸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where 조건을 넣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이디가 어떤 녀석을 이제 업데이트 할 건지 where 조건이고요. 그 어떤 아이디가 되는 아이디를 이렇게 현재 dic dic 아이디라는 걸로 넣습니다. 네. 그래서 content resolver의 update method를 호출하셔서 인자로는 이렇게 word의 content 유알아이와 values, content values를 넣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where 조건으로 이제 아이디를 걸어주시고 아이디는 이렇게 선택한 dic id, 여기 저희가 이미 아까 보시면은 이제 리스트에서 아이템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dic 아이디에 아이디를 가져, 가져오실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업데이트를 하시면 이렇게 해당하는 row가 업데이트 됩니다. Delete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Delete 역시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content values가 없는데요. Where 조건인 selection clause에 보시면은 이렇게 user dictionary word id equal 물음표에서 where 조건이 만들어졌고요. 그 물음표의 인자로서 이제 디아이씨를 넣어서 get content resolver에서 delete method를 호출하셔서 실행시키시면 됩니다. 한번 앱이 실제로 실행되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제가 만약 에이에이에이를 입력하고 insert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list view에 에이에이에이 그리고 아이디인 dic 아이디인 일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업데이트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업데이트도 되고요. 비비비를 클릭하셔서 에스에스에스 에이에이를 클릭하셔서 delete를 누르면 이렇게 삭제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기존에 다른 데서 만든 콘텐트 프로바이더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네, 바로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이제 콘텐트 프로, 프로바이더를 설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제 고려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콘텐트 프로바이더를 이제 구현하고자 한다면, 그러니까 저희 앱의 데이터를 다른 앱에 제공할 것인가 말 것인가. 만약에 제공할 필요가 없다라고 한다면 구태여 뭐 이렇게 콘텐트 프로바이더를 굳이 힘들게 만들 필요가 없겠죠. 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간에 이제 데이터 전달이 반드시 필요한가, 그리고 검색 프레임워크에서 뭐 검색을 제공하는가 등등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되고요. 그 데이터 구조 설계라고 해서 이 파일 데이터를 콘텐트 프로바이더를 통해서 공유할 것이냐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공유할 것이냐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은 거의 대부분은 이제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공유하는 방향으로 콘텐트 프로바이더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클래스 구현하기는 이제 콘텐트 프로바이더 클래스에 필요한 필수 method를 구현하는 거고요. 그리고 provider 권한 설정을 해서요. provider의 권한, content 유알아이, column명을 설정해서 이제 content를 사용하게 됩니다. 저희 책은 현재 오백이십팔 페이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데이터 저장소 설계라고 하-, 한다면 이제 SQLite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content 세 번째로 이제 content 유알아이가 있는데요. 유알아이는 이제 authority와 path를 포함하는데, authority는 이제 책의 오백이십구 페이지와 같이 com example appstudio처럼 이렇게 나오는 어떤 패키지 같은 데이터를, 아니, 패키지 같은 어떤 식별자를 이제 authority라고 하고요. 그 뒤에 슬래시라고 해서 약간의 어, 디비 테이블처럼 이렇게 사용하는 게 path입니다. 네. 가지고 테이블 일, 아까 authority 이후에 슬래시에서 테이블 일, 테이블 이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반드시 테이블이 돼야 되는 건 아니죠. 네. 그 그리고 이제 사 번에 콘텐트 프로바이더 클래스 구현이라고 했어요. 콘텐트 프로바이더, content resolver에 이제 query, insert, update, delete, get type, onCreate 등등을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만드신다고 한다면 이렇게 액티비티 밑에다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provider 그리고 provider의 name과 authority를 설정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셔서 provider 클래스를 만드셔서 에스큐엘라이트에 이제 각각 에스큐엘라이트에서 이제 해당하는 디비에 select를 할 수 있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이상으로 이제 저희 동영상 강의는 마치고요. 책에서는 그 뒤에 이제 캘린더 아이씨에스에서 이제 제공하는 캘린더 프로바이더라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